자, 2020년 4월 학력평가 물리학1 문제 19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질량 M인 물체가 빗면을 따라 운동하여 PQ를 지나 최고점 R에 도달한다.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는 P에서 Q까지 운동하는 동안 감소하고, 자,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지 않죠. 여기 그림에 보면 바닥에 무슨 진하게 표시되어 있는데 마치 마찰력이 있는 것처럼 표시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P하고 Q 사이에는 역학적 에너지가 감소하게 됩니다. 마찰력에 의해서. 그리고 Q에서 R까지는 일정하다. 이 사이 Q에서 위에 Q에서 R 요까지 운동하는 동안에는 마찰이 없다. 그래서 그림 깨끗하죠. 역학적 에너지 보존을 쓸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물체의 속력은, 자, 단서가 되는 것은 표시를 한번 해봅시다. P에서가 Q에서의 두 배다 라는 조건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PQ의 높이 차는 H다. 그림 표시되는 거 놔두고, 그 다음에 물체가 P에서 Q까지 운동하는 동안 물체의 운동에너지 감소량은 중력 포텐셜 증가량의 3배다. 자, 이걸 가지고 식을 써봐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주어진 건 뭐냐? 문제에서 요구한 것은 Q에서의 속력을 H로 표현해봐라. Q와 R의 높이 차를 구해라. 그리고 역학적 에너지 감소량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필요한 것들을 한번 정의를 한번 해봅시다. 자, 물체가 P 지점을 지날 때 속력을 VP라고 하고 Q 지점을 지날 때 속도를 감소했겠죠. 그래서 VQ. 그 다음에 위에서는 정지한다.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Q와 R의 높이차가 필요하니까 변수를 하나 정의를 해봅시다. 요것을 H'이라고 해봅시다. 자, 이래 놓고 필요한 것들을 한번 천천히 한번 써봅시다. 먼저 첫 번째 조건. 물체의 속력은 P가 Q에서의 두 배다. 자, 그대로 씁시다. VP는 두 배의 VQ다 라는 식을 하나 쓸 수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한번 봅시다. 물체가 두 번째 표시한 형광펜으로 표시한 부분을 보면 P에서 Q까지 운동하는 동안, 여기까지 운동하는 동안 물체의 운동에너지 감소량은 중력 포텐셜 에너지 증가량의 3배다. 자, 이걸 한번 이렇게 한번 써볼까요? P에서 Q로 가는 동안, 말 그대로 운동에너지의 감소량이라고 했으니까 운동에너지의 변화량의 절대값 이게 되겠죠. 이것이 위치에너지 증가량의, 위로 높이가 증가하니까 어차피 양수입니다. 증가량의 3배다라고 쓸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요 두 식을 그 다음에 또 Q에서 R로 가는 동안 해봅시다. 색깔을 똑같이 빨갛게 해서 Q에서 R까지 가는 동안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기 때문에 운동 에너지의 감소량은 위치 에너지의 증가량과 같다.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겠죠. 그죠? 자, 이걸 가지고 이제 속도의 크기가 나와 있으니까 속도에 대한 식으로 바꿔보면 어떻게 되느냐. P에서 Q까지 가는 동안 운동에너지 2분의 mv 제곱이니까 2m분의 나중 속도 VQ의 제곱 빼기 VP의 제곱의 절대값. 이것은 3mgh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 요거로 식을 표현하면 운동에너지의 제일 위에서 정지하니까 요거 절대값은 2m의 마이너스 VQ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엄밀하게 말하면 변화량의 절대값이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2분의 m의 0 빼기 VQ의 제곱, 이것은 위치에너지 증가량 mg h prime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여기서 이제 풀기만 하면 됩니다. 끝났죠? 자, 여기에 VQ, VP를 구하는 거니까 VP 자리에 두 배의 VQ를 집어넣으면 요 가로안은 뭐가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3 VQ의 제곱이 되겠죠. 자, 절대값 씌우니까 2분의 3 MVQ의 제곱은 3mgh. 따라서 VQ는 루트의 2GH 이렇게 되죠. 그래서 VQ가 구해집니다. 그래서 기역은 맞는 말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VQ가 루트 2GH니까 여기다가 그대로 집어넣읍시다. 그러면 2분의 M에 마이너스 없어지고 제곱하면 2GH는 MGH prime. 따라서 H prime은 H 이렇게 풀어집니다. 따라서 니은도 맞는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한번 봅시다. 이제 P에서 Q까지 운동하는 동안 역학적 에너지의 감소량을 구하라. 그냥 말 그대로 식을 쓰면 되겠죠. 그래서 디귿과 같은 식은 어떻게 쓰면 되느냐. P에서 Q로 가는 동안 역학적 에너지 변화량은 운동 에너지 변화량 더하기 위치 에너지 변화량이다. 그래서 그대로 식을 쓰면 2분의 m의 나중 속도 VQ의 제곱 빼기 VP의 제곱, 위치에너지 증가량은 MGH 이렇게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위에서 구한 VQ를 여기다가 대입하면 되겠죠. 그죠? VQ를 이렇게 대입하면 되겠죠. 그죠? 자, 대입해서 풀어봅시다. 그러면 아까 했던 거 똑같죠? 요것이 그대로 여기 있던 요 부분이 그대로 여기 들어가는 거니까 다시 한번 써보면 2분의 m의 마이너스 3VQ의 제곱 더하기 MGH. 자, VQ의 제곱은 2GH니까 마이너스 나오고 2분의 3m의 VQ의 제곱은 2GH 더하기 MGH. 따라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2MGH 이렇게 됩니다. 자, 해석을 한번 해보면 의미가 뭐냐? 역학적 에너지 변화량이 음수다. 이것의 의미는 뭡니까? 바로 감소했다라는 것을 뜻하고 그 감소량을 말하는 거니까 2mgh는 맞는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디귿도 맞는 말이 됩니다. 정답은 5번입니다. 이상입니다.